새벽 첫 지하철이 아직 출발하지도 않은 시간, 스마트폰 알림창에는 뜻밖의 이름이 점멸했다. 화면을 가득 채운 이재영, 이다영. 두 글자만으로도 가슴을 뛰게 하던 그 쌍둥이 자매가 어느새 논란 제조기라는 꼬리표를 단 채 다시 뉴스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있었다. 한때 코트를 활보하던 이들은 왜 낯선 도시의 공항 게이트에서 눈물을 삼켜야 했을까? 비는 어느새 빗방울 대신 호기심을 쏟아내게 만들었고 커피를 홀짝이던 손끝은 자연스레 검색창으로 미끄러졌다. 결과는 이미 알고 있던 것, 그러나 그 뒤편에 숨은 이야기들은 상상 이상으로 거칠고 슬프고 뜻밖에도 뜨거웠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복잡하고도 진한 서사를 시간 순으로 빼곡히 복원해보는 탐험을 떠나려 한다. 코트 위에서 별처럼 빛났던 두 사람의 영광, 그리고 눈 깜짝할 사이에 펼쳐진 추락의 낭떠러지, 그 끝자락에서 다시 움트기 시작한 미세한 희망까지. 잠시 휴대폰 알람을 끄고 이어폰을 귀에 꽂아달라. 2025년 현재 진행형으로 다시 쓰는 쌍둥이 자매 연대기는 지금부터다. 처음부터 이야기는 빛이었다. 네트 위를 무지개 곡선으로 가로지르는 트릭 스파이크, 수비 라인을 콕 찔러버리는 레이저 서브, 그리고 관중석을 들썩이게 하던 자매 특유의 손가락 하트 세리머니까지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 홈경기장이 환호의 바다로 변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3초도 채 되지 않았다. 시선을 교환하자마자 동시에 방향을 틀어 이동하고 공중에서 만난 채 서로를 거울 삼아 각도를 조절하던 퍼펙트 시퀀스. 세간은 그것을 DNA 싱크로율 99.9%의 마법이라 불렀다. 실제 통계도 이를 증명했는데 2020년 정규리그 기준 언니의 득점왕 타이틀과 동생의 세트 어시스트 1위 기록이 나란히 메인 화면을 장식했다. 계약서에 적힌 연봉 합계는 두 자매 이름처럼 쌍자릿수를 넘어 10억 원을 찍었고 물밀듯 밀려든 광고 제휴 덕분에 이들의 얼굴은 운동장뿐 아니라 지하철 전광판, 간편결제 앱 배너, 심지어 프랜차이즈 치킨 박스에도 새겨졌다. 그야말로 핫하다는 말로는 부족한 시대의 아이콘이었다. 그러나 스포트라이트에는 언제나 그림자가 뒤따른다. 2021년 2월 겨울이 끝나기 직전 터진 그 글 하나는 언뜻 가벼운 클릭 몇 번으로 소비될 스캔들이라 생각됐다. 중학교 시절 왕따 주도자, 선배에게 폭언, 도망갈 구석 없는 집단 따돌림. 정확한 사실관계를 확인하기도 전에 카톡 단체방과 SNS 타임라인은 부풀어 오른 감정의 화염으로 뒤덮였다. 사과문은 그 불길에 기름을 부었다. 활자 몇 줄로는 무게를 저울질할 수 없는 원망과 상처, 그리고 실망이 들끓었다. 팬카페에선 탈퇴 행렬이 이어졌고 흥국생명은 곧바로 무기한 출전 정지라는 사실상 사형 선고에 해당하는 징계를 내렸다. 대한민국 배구협회 역시 국가대표 자격 영구 박탈을 단숨에 확정했다. 전광판 속 국민 여동생은 하루아침에 국민 악녀로 호칭이 뒤집혔다. 사람들은 물었다. 저 둘 그렇게 잔인했나?
그 답을 듣기도 전에 이미 여론의 법정은 최종 판결을 내렸다. 취소, 퇴출, 영원히. 이 세 단어가 포털 인기 검색어 창 한가운데서 빛났다. 그날 이후 불 꺼진 체육관에서 튀어나온 공이 허공을 맴돌다 텅 빈 관중석 바닥에 떨어지는 소리가 유독 크게 들렸다고 한다. 자매는 몸을 던져도 받아줄 네트가 없는 공허를 마주한 채 세상이 설계해 놓은 거대한 미로 밖으로 밀려났다. 다음 장면은 국경을 향한다. 국내에 남은 등 뒤는 온통 냉소와 비난뿐, 살아남기 위해 선택한 것은 단 하나 남은 출구, 해외 진출이었다. 절차는 쉽지 않았다. 국제 이적을 위한 협회 동의서가 필요했으나 배구협회는 묵묵부답. 더 정확히 말하면 냉정한 기각이었다. 그때 국제배구연맹 FIVB 이 국내 징계가 국제 무대를 막을 수는 없다며 손을 들었다. 자매를 태운 그리스행 항공편이 밤하늘을 가르는 동안 남은 팬들은 환호 대신 복잡한 탄식으로 두 사람의 이름을 눌러 적었다. 아테네의 이른 새벽 공기는 소금기 짙은 바다 냄새 대신 생경한 낯선 언어로 가득했다. 한때 10억 원 숫자를 상징하던 재능은 10분의 1 가격표가 붙은 채 세 팀의 로커룸에 걸렸다. 언어 장벽, 낯선 음식, 스탠드 한 구석에서 간절히 흔들어주던 한국 국기를 대신해 허공엔 낡은 환풍기 바람만 맴돌았다. 그럼에도 이들은 버텼다. 동생 이다영은 루마니아, 프랑스 그리고 미국 리그까지 유랑하며 세터 자리 하나를 사수했고 언니 이재영은 불운하게도 도착 몇 주 만에 무릎 연골이 파열됐다. 병동 조명 아래서 들은 사실상 커리어 종료라는 한마디가 이재영 어깨를 내리눌렀다. 그 모습을 지켜본 팀닥터는 아직도 당신 손목과 발목은 반짝인다고 위로했지만 그녀는 조용히 운동화를 벗어 병상 옆에 두었다. 수술 자국보다 더 선명했던 것은 새카만 라커룸 거울에 비친 잃어버린 시간이었다. 남은 이다영의 여정은 외로움과 동행했다. 생중계 없는 작은 리그, 하이라이트조차 짧은 클립으로 끝나는 현실 속에서도 그는 세터로서 끝 모를 구질 변화를 연구했고 구단 통역에게 손편지를 건네 팀 동료에게 밤마다 한국 음식을 만들어주었다. SNS에는 간혹 버티기 힘들다는 짤막한 문장이 올라왔다가 곧 삭제되곤 했지만 그 흔적만으로도 사람들은 또다시 변명 자책쇼라며 손가락질을 멈추지 않았다. 댓글은 총알이 되어 새벽마다 그녀의 알림창을 부수고 마치 끝나지 않는 전투처럼 계속되었다. 어느 날 이다영은 읽지 않음 203 숫자 옆에 뜬 메시지를 꾹 눌러 전부 차단했다. 폭풍과 같던 대중의 분노가 화면에서 사라지자 이번엔 매캐한 고독이 방안을 가득 채웠다. 그렇다고 모든 것이 절망만은 아니었다. 루마니아 리그에서 뛰던 어느 경기 빈 관중석을 대신해 셔터를 누르던 한 사진 기자가 그녀의 one-hand 토스를 슬로 모션으로 포착했다.
그 장면이 SNS에서 바이럴을 타며 역시 클래스는 영원하다는 해외 찬사가 달렸다. Nunca te rindas, 스페인어로 절대 포기하지 마. 낯선 응원의 언어가 화면을 덮으면서 아이러니하게도 한국어보다 더 따뜻한 단어들이 이다영의 새벽을 지탱했다. 반면 한국 사회는 여전히 냉랭했다. 반성 없다. 피해자 사과 먼저. 영구 퇴출 유지해야. 시간이 흐르며 논조는 다소 줄어들었지만 용서라는 단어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다. 방송 제작진들은 캐스팅 기획서 일환에 넣었다가 윗선에서 바로 제동 걸렸다는 뒷담을 속삭였고, 일부 스포츠 칼럼니스트는 리그 흥행을 위해서라도 복귀 논의가 필요하다며 조심스레 글을 올렸다가 댓글 난도질에 얼어붙었다. 두 자매 스스로도 국내 무대는 꿈은커녕 절대선처럼 느껴졌다. 하지만 2025년 배구계는 예상치 못한 변화를 맞이한다. 세대 교체가 지연된 V리그 경기력은 하락에 하락을 거듭했고, 코로나 이후 이어진 관중 감소로 구단 수익은 반토막이 돼 있었다. 리빌딩 구호가 허공을 맴도는 사이 리그 흥행 카드로 자매의 이름이 다시 거론되기 시작했다. 몇몇 구단주는 이제는 리스크를 감수할 시점이라며 내부 회의록에 자매의 이니셜을 올렸고, 한국 배구연맹 관계자는 복귀 통로를 아예 닫아두는 게 과연 정의로운가라는 문제 제기로 토론장을 달궜다. 여론은 여전히 차가웠지만 워닝 사인 속에서도 작은 균열은 생긴다. 이쯤에서 우리는 하나의 질문과 마주한다. 실수한 사람에게 돌아올 권리는 있는가? 역사 속 수많은 스포츠 스타는 실언, 음주운전, 승부조작 등 각종 사고로 퇴출됐다가 다시 복귀했다. 누군가는 군 복무 같은 공백기를 자숙으로 삼아 재도약했고, 누군가는 기부와 봉사를 통해 여론을 돌려 세웠다. 완벽하진 않아도 변했음을 증명할 기회를 얻은 셈이다. 그렇다면 학교폭력이라는 가혹한 과오를 지닌 이 쌍둥이에게도 변화의 증명을 제시할 무대는 열려야 할까? 정답은 누구도 쉽게 내리지 못한다. 분명한 것은 처벌의 목표가 오롯이 영구 추방이어서는 안 된다는 점이다. 피해자의 상처를 보듬지 못하는 용서는 감언이설에 불과하지만 반성의 여지마저 닫아버리면 그 또한 폭력에 가깝다. 자매 역시 이를 알고 있었다. 최근 해외 리그 휴식기, 이다영은 자신이 머물던 그리스 지역 청소년센터의 배구 클리닉을 열어 다문화 가정 학생들을 무료로 코칭했으며, 이재영은 여전히 재활 중이지만 학폭 예방에 관한 자서전 집필을 준비 중이다. 제목은 미정, 출판사는 미정. 다만 초고에는 이런 문장이 있다. 우리가 봤어야 했던 건 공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었다. 이 한 문장이 진심인지 보여주기인지 판단하는 일은 결국 대중의 몫으로 남는다. 만약 내일 이 둘이 인천공항 출국장 대신 입국장 게이트를 통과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뉴스 앱은 즉시 속보를 띄우고 커뮤니티 댓글은 다시 두 갈래로 나뉠 것이다. 용서 절대 없음. 과 그래도 기회는 줘야 사이에서 분당 수천 개의 멘션이 쏟아질 게 분명하다. 동시에 V리그 티켓 예매 사이트 서버는 과부하에 걸릴지도 모른다.
영리한 마케터라면 이 흐름을 놓치지 않을 것. 분명 구단들은 VIP석 패키지에 쌍둥이 복귀 스페셜 굿즈를 끼워 넣을 테니 말이다. 즉, 이번 문제는 도덕과 상업, 정의와 흥행, 눈물과 박수가 뒤엉킨 복합 방정식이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질문으로 돌아온다. 당신은 관용의 손을 내밀 준비가 돼 있는가? 자격은 피해자가 먼저 묻고 대중이 이어받고 결국 선수 본인이 행동으로 증명해야 한다. 만약 모든 조건이 충족된다면 마지막 판정은 언젠가 배구장 천장에서 떨어질 최후의 세트포인트 공이 대신 내려줄지도 모른다. 그 공이 바닥에 닿기 전까지 누구도 쉽게 결말을 예언할 수 없다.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 그러나 끝맺음은 아직 이르다. 이재영과 이다영이 한국 코트로 돌아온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무결점 스타 신화를 재생산할 것인가? 아니면 실수 뒤에도 피어나는 성장담이라는 새로운 내러티브의 씨앗을 뿌릴 것인가? 정답은 미래 시제에 걸려있다. 그저 분명한 한 가지, 스파이크보다 더 빠르고 서브보다 더 강력한 것은 결국 마음을 향한 공감의 속도라는 사실 잊지 말자. 언젠가 당신이 혹은 내가 무대 가장자리에서 추락할 때 세상이 내미는 손이 차갑지 않길 바란다면 지금 누군가를 껴안을 준비를 해야 한다. 빛났던 별의 뒷면에도 다시 빛날 가능성이 숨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여러 차례 증명해 오지 않았는가. 그러니 자, 심호흡을 하고 다시 네트를 바라보자. 새로운 랠리는 아직 시작조차 하지 않았다.